자, 만보는 저녁에 산책. 이러네. 산책하면서 뭐 하겠니? 당연하게 자기를 돌아보겠지, 지나온 삶을. 천 원짜리 계신 분이다. 자, 이 시에서 알아놔야 될 게 형식이 한시인데 한, 한자 원문 봐봐. 한자 원문 보면 한 구당 글자 수가 몇 개? 다섯 개 있지? 근데 행은 겁나 많습니다. 그죠? 이런 걸 오언배율이라고 한다. 적어놔. 한시의 형식 중에 이런 걸 오언배율이라고 한다. 자, 첫 행부터 같이 보겠습니다. 읽기를 자주 해서 어지럽게 뽑아놓은 책들. 이제 옛날에 자기 읽어놓은 책들 가운데 지금 생각 안 난 게 있으니까 책을 막 이렇게 뽑아놨겠지, 그지? 흩어진 걸 다시 또 정리하자니 해는 문득 서쪽으로 기울고 강 위에 숲 그림자, 숲 그림자가 흔들린다. 요까지 끊어놔. 요까지 보니까 이제 저녁 무렵 되기 전까지 하루 종일 뭐 했노? 흩어진 책 정리하면서 보냈다, 하루를. 막대기 짚고 마당 가운데 내려서서 마을라고 이제 산책하러 가려고 하는 중이네. 고개 들어 구름 낀 고개 바라보니 아득히 밥 짓는 연기가 피어나고 쓸쓸히 들판은 서늘하구나. 계절적 배경 나타나네. 가을이다. 요까지 끊어놓고 항상 한시는 어쨌든 짝수로 끝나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이렇게 사행시 끊는다 생각하면 된다. 이걸 네 단계로 끊으라면 사행시 끊어내면 네 단계로 끊긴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농사집 가을거지 가까워지니 이것을 통해서도 계절이 가을이란 걸 알 수 있지. 절구질 우물가에 기쁜 빛 돌아. 자, 그런 동글빼기 쳐. 기쁜 빛. 왜 사람들이 기쁘겠니? 기쁜 이유가 있잖아. 바로 위에 줄에. 뭐 한다고 지금? 수확을 하니까 기쁠까 아이가, 그제? 갈까마귀 돌아오니 절기가 무르익고 해오라기, 해오라기 서 있는 모습 우뚝하고 훤하다. 그까지 끊어놓고 마을 사람들은 기쁘고 새들은 아주 우뚝 서 있고 훤한 모습을 보인다. 근데 화자는 어떤지 봐. 내 인생은 홀로 무얼 하는 건지 수건이 오래도록 풀리질 않네. 그것도 세모칩니다. 자기 자신의 수건은 풀리질 않는 중이지. 사람들은 기뻐하고 새는 훤하고 우뚝한데. 그러면 방금 방금 이거 농사집 가을거지 있는 그 줄에 있는 네 줄은 화자랑 반대된다, 그지? 대조의 입장을 보이는 거야. 알겠지? 이 회포 털어놓을 사람 아무도 없어서 거문고만 둥둥 탄다 고요한 밤에. 여기 거문고라는 소재 잘 기억해. 화자의 내면을 드러내는 소재다.
거문고 타는 이유가 뭐 때문에? 뭐 때문에 타노? 바로 위에 줄에 이유가 나와 있잖아. 수건을 풀지 못하는 한을 털어놓을 사람이 없지. 그래서 거문고를 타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생각하는 수건이 뭐겠니? 너가 생각해봐. 이 사람이 생각하는 수건이 뭐겠노? 직업이 뭐냐 이 사람이? 야, 이황 선생 직업이 뭐고?
선생님.
그 옆에 나와 있네 이황.
유학
그 유학자, 유학자라 해놨자. 유학, 학문하는 사람이잖아. 그럼 이 사람이 수건이 뭐겠어? 학문을 이루려 하는 걸 거 아니야. 근데 끝이 안 나는 거지. 공부는 평생 해도 끝이 안 난다 한다 이가. 너 엄마 아빠 맨날 하시는 말씀 아이가. 그지? 죽을 때까지 해도 공부는 안 끝나는 거야. 짱나지? 무적겠노 뭐 누구 그리 살아야 되는데. 너 나중에 봐. 회사 취직을 해도 승진하려면 또 시험 쳐야 된다. 그잖아. 평생이 시험이라니까. 그런 거 하기 싫으면 내처럼 사업을 하든지 사장이 되면 되잖아요. 그럼 하기 싫으면. 근데 사장은 뭐 능력이 있어야 사장을 하지. 자, 만보는 그런 내용이고 뒷페이지 봅니다. 이백팔십삼 페이지에 <clears throat> 자, 아까 한 대로 일, 일 행부터 십육 행까지 사 행씩 끊으면 된다. 그래서 이렇게 네 단계로 나누고 일 행부터 십이 행까지는 가을 저녁의 정경을 나, 나타냈는데 마지막 사 행은 거문고 타는 부분 있지? 거기는 화자의 정서를 드러낸다. 이런 걸 뭐라 하디? 앞에는 경치를 내세우고 뒤에는 화자 정서 내세우는 거.
성경.
어, 선경후정이라고 해. 구조도 밑에 그리 적어놔라. 앞에는 경치를 드러내고 뒤에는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는 것. 그걸 선경후정이라고 한다. 이 번에 일 번은 화자의 정서와 대조되는 시구가 구 행부터 십이 행까지였고 이를 통해 밝은 분위기를 나타내는데 화자는 그와 반대됐지, 그제? 그래서 거문고만 둥둥 탔습니다. <clears throat> 거문고를 타는 이유는 화자의 수건을 풀지 못해서 이걸 얘기할 사람도 없단 말이에요, 지금. 그래서 거문고만 타는 중이었어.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.